해외여행 갈 때 충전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 이제 율샵 멀티 어댑터 하나면 걱정 끝. 전 세계 200개국에서 사용 가능하고 USB랑 C타입 초고속 충전까지 된대요. 율샵 멀티 어댑터로 편하게 여행 시작해보세요. 45W 초고속 충전이라 시간도 절약되고 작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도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이제 율샵 멀티 어댑터 하나로 모든 기기 충전 끝내자고요. 200개국 호환에 PD45W 초고속 충전, USB, C타입 포트까지 다 갖춘 멀티 어댑터. 써보신 분들 후기가 장난 아니에요. 여행 가서 너무 잘 썼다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고장도 없고 규격도 딱 맞고 출력도 좋아서 아주 만족스러웠대요. 여러 나라 콘센트 모양 신경 쓸 필요 없이 쓸 수 있어서 좋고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 부담 없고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서 편리했다는 후기도 있어요. 다음 여행에도 꼭 챙겨갈 필수템이라고. 해외 출장 갈 때 어댑터 때문에 스트레스 받던 분들도 율샵 멀티 어댑터 덕분에 이제 걱정 없다는 후문. 여러 종류 플러그를 하나로 해결해주니 정말 편하고 45W 초고속 충전 덕분에 업무 효율도 올라갔대요. 튼튼하고 안전한 재질이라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으니 출장 필수템으로 완전 추천할 만하죠. 해외여행 필수템 율샵 멀티 어댑터 초고속 충전으로 여행을 더 편하게. 어떠셨나요? 영상에 나온 정보와 링크는 제목 옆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응원이 됩니다.